좋아. 시간 이동! 여기는 현재 저주받은 주택이고, 이런 뱀들이 너무 강한데? 당근 씨앗이야. 당근, 당근 이거 과거의 저택에서 키워야 하는 거겠지? 그러자 내 송어가 벌써 떨어져 가는데. 응, 죽어버렸네. 뭐 괜찮아. 과거의 저택으로 돌아오니까. 하, 그러잖아. 이 당근이라는 아이템은 당근을 재배하기 위해 수확할 수 있다고. 흠, 당근을 재배하기 위해 수확한다. 당근을 재배하기 위해 수확한다. 음, 더 좋은 음식을 얻으세요라고 되어 있으니까 뭐 더 좋은 음식이라. 더 좋은 음식이라. 더 좋은 음식이라. 더 좋은 음식. 당근이 더 좋은 음식을 추천하는 거지. 그러잖아. 이 강철져서 만들어야 하고. 가위가 모자라네. 일씨앗도 겸사겸사 챙기자고. 일씨앗도 겸사겸사 챙기고. 얼마나 언제 만드냐. 동굴도 못 만들. 아, 동굴이야. 만 껍질에 얼마든지 만들 수 있지. 음, 근데 은은 저 서쪽으로 가야 하는데, 은은 저 서쪽으로 가야 해서 서쪽에 강력한 몬스터들이 아주 많이 있어. 그리고 강철을 북쪽으로 가야 하지.
헤헤헤, 내가 또 무슨 생각한 거지? 당근 좋아. 당근, 당근, 당근. 아주 좋아, 당근이라니. 당근 케이크? 맙소사. 당근으로 케이크를 만든다고? 케이크는 아몬드로 만드는 거 아니었어? 케이크 분명히 아몬드 만드는 줄 아는데. 맙소사, 케이크는 아몬드 만드는 줄 아는데. 맙소사, 케이크는 아몬드 만드는 줄 아는데 말이야. 그리고 소금도 많이 필요하잖아. 바위도 모자랐고 소금도 모자랐고. 음, 바위도 모자랐고 소금도 모자랐네. 맞다, 여기서 베스가 낚이지? <laughs> 베스가 낚이는데. 아, 내 좋은 미끼. 아, 여기 베스 낚이는데. 뭐 먹을 게 다양하다는 거 좋지? 안 그래? 먹을 게 다양하다는 건 아주 좋은 거야. 먹을 게 다양하다는 건 아주 좋은 일이지. 아마도 먹을 게 다양하다는 건 아주 좋은 일이야. 근데 벌써 두 달이나 된 거 아니야? 근데 벌써 두 달이나 된 거 같은데. 먹을 게 많다는 건 아주 좋은 거고, 먹을 게 다양한 것, 다양하다는 것도 아주 좋은 거지. 먹을 게 다양하다는 것은 아주 좋은 상황이죠. 먹을 게 다양하다는 건 아주 좋은 상황이에요. 먹을 게 다양하다는 건 아주 좋은 상황이죠. 아우, 이 몬스터 이제 별거 아니네. 차라리 내가 현재로 넘어가서 바위를 사오는 건 어떨까? 꼭 그럴 필요가 있나?
차라리 내가 현장으로 넘어가서 바위를 사는 것도 괜찮을 방법일 것 같은데. 근데 바위를 어디서 하더라? 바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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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위. 나는 그냥 유튜버 사자자리의 저주. 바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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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위. 아우, 왜 굳이 막자사발 만들어야 돼? 당근 케이크 열여덟 개다. 당근 케이크. 당근 케이크 무려 열여덟 개. 당근 케이크 사백이십 포인트 에이치피 회복. 좋아, 그렇다면은 더 많은 당근 케이크를 얻기 위해서 더 많은 당근 케이크를 얻기 위해서 시간이동! 뭔가 불길한 소리가 들려온다. 당근, 당근, 너무 좋은 것. 당근, 당근, 너무 좋은 것. 시간이동! 분명히 그, 봐봐, 저 밑에 상자 있다니까. 바위를 판다.
바위를 샀어요. 하나 더 사. 바위를 샀어요. 하하하. 이곳은 항상 불길하다니까. 이곳은 항상 불길하다. 이곳은 왠지 항상 불길하다. 불길하고 또 불길해. 이곳 항상 불길하다. 이곳은 항상 불길하지. 이 녀석 꽤 고전했던 놈인데 이젠 별거 아니구만. 어우, 저택 안에 있는 유령들이 왜 밖에도 있어? 으, 마을에 도착했군. 근데 과거에는 이런 말 없었던 것 같은데 왜? 응? 응? 새로운 아이템 보고 가라고? 나 방금 돈을 쳤었는데. 미친. 미친아 사자. 하, 돈을 얼마나 벌어야 하는 거야. 이런 돈을 벌어야겠네, 며칠 동안. 어느새 두 달하고도 반이나 됐는데. 바위 사는 돈을 거의 다 썼는데. 하. 순간이동. 과거의 저택에 도착하였다. 후후후. 물고기 슈트. 물고기 슈트 좋은 것. 흐흐흐. 그래, 더 이상 심을 씨앗이 없구만. 더 이상 심을 씨앗이 없어. 좋아, 하하하하.